이런 거 샀어요. 목에다 차고 촬영할 수 있는 거. 내가 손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거 목에다 차면은 건뻥 던져주는 거, 뭐 이런 거, 복순이 식구들도 다 찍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 하지마! 하나 장만했어요. 아가, 이리와. 이리와. 아가, 이리와. 파리 잡지 마. 내가 잡을 거야. 네가 파리 잡는다라다가 다 엎질고. 응? 어디 갔어? 어이, 깜짝이야. 아가. 아가. <laughs> 어떻게 하나? <laughs> 아이, 새끼야.